안녕하세요. 노마에티비의 노마에입니다. 여러분들 이제 영상 익숙하시죠? 네, 남구 대명동 영서시장입니다. 현대오일뱅크 있고요. 교대역 삼 번 출구에서 조금 나가 올라오시면, 노마에는 왜 자꾸 영서시장을 많이 올까 하는데, 제 사무실하고 제일 가깝고 제가 여기서 이 근처에서 십오 년 정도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 시장보다는 영서시장을 제가 많이 갖고 많이 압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조금 특별한 집이죠. 네, 교대생들한테 잘 알려진 집이고요. 숯불 바베큐 전문점 딸랑 포크 두 개. 네, 한국식 숯, 숯불 바베큐를 하는 집이고요. 배달도 되고요. 교대 학생들이 굉장히 회식을 많이 하는 장소입니다. 이 층이고요. 아, 날씨가 좋으면 아마 야외, 야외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은 할지 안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어, 보시면 이 층 옥상에서 한잔하고 가자 이렇게 있죠. 이렇게 배달의 민족 다 돼 있고, 맛있는 숯불, 숯불 바베큐와 또 뭐 밥도 같이 먹을 수 있고요. 또 술도 한잔 같이 먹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. 아, 브레이크 타임 시간 다 적혀 있네요. 점심 영업하네. 열한 시 반부터 두 시 반까지 하고 두 시 반부터 다섯 시까지 브레이크 타임. 마감 시간은 그때그때 달라요. 많은 분들이 왔다 갔네요. 교대생들. 메뉴판이 좀 복잡하긴 합니다. 소스는 간장맛, 순한맛, 중간맛, 매운맛 있고요. 밥은 사람 수만큼 시키면 무한리필이고요. 어지간한 건 셀프. 메뉴판입니다. 보통은 이만 천 원, 만 팔천 원부터 시작인데 어, 중짜도 있고요. 기본차는 절인 무와 샐러드 나오는데 위에 사과 맛이 나는 약간 잼은 아니고 퓨레 느낌이 나는데 아무튼 독특하네요. 과일 향이 확 나고요. 아, 학생들이 역시나 진짜 많았습니다. 오늘 좀 촬영이 힘들 것 같지만은 딸랑 포크 두 개인데 포크는 한 개입니다. 숟가락 한 개고. 재밌네요. 네, 술을 시키면 서비스로 또 계란찜을 주시네. 저희가 시킨 거는 순살닭 플러스 삼겹살 중짜 이만 육천 원.
네, 숯불, 닭과 떡도 있고 밑에 보시면 와, 계란찜 이게 대박이네요. 와. 이 집이 좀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많이 바뀌긴 많이 바뀌었는데 와, 매콤 달달 숯불향이 나네요. 밥하고 맛있겠습니다. 양배추 이게 또 이게 또 맛있거든요. 밥, 밥하고 같이 내가 밥도둑 맛 계란찜도 맛있네요. 매콤함을 달래주는 우리 어릴 때 호프집 감성인데 이런 바베큐 잘 없거든요. 우리 옛날에는 여러 가지 체인점도 있긴 있었지만 일단 이 집 메뉴가 너무 많습니다. 제가 나중에 다 정리해서 올려드리겠지만 웬만하면 다 셀프로 갖다 드시고요. 아, 드시다 보면 떡, 삼, 닭, 삼 단 콤보 이건 또 못 참죠. 아, 짠! 들어와. 드시고 바로 네, 드시다 보면 또 양배추 이 소스에다가 이렇게 밥 비벼가지고 학생들이 왜 다 각자 밥을 시키는 줄 이유가 있네요. 매콤 달달은 못 참죠. 전 사실 술 마시러 왔지만 여러분 여기 보면 소자 중자 많거든요. 혼합이 많으니까 잘 시키시면 되고요. 웬만하면 셀프로, 무조건 셀프. 소주는 메뉴판에 오천 원 적혀있지만 셀프로 갖다 드시면 사천 원입니다. 그러니까 그냥 셀프로 갖다 드시란 말입니다, 사실은. 마지막으로 또 양배추도 맛있으면 제 입에는 이렇게 먹으면 참 맛있네요. 짠! 오랜만에 젊은 감성, 옛날 추억의 맛. 연서시장 너무 좋아요. 놀러오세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